안녕하세요. 박쌤의 이야기 한자 성어 시간입니다. <laughs> 제가 아직까지 늘 박쌤의 속속 한자 교실 하다가 아, 이야기 한자 성어를 하려니까 아직 이게요, 아직 안 붙어가, 속도가 안 붙어가, 예, 어색합니다. 예, 점점 갈수록 괜찮아지겠죠? 예, 오늘은 어떤, 예, 이야기 한자 성어인지 한번 볼까요? 예, 감탄고토. 예, 회원님들 다 아는 겁니다. 예, 아는 것도 또 공부를 하다 보면 또 새로운 게 더 있으니까 또 재미를 재미있다 생각하시고 해야 됩니다. 아, 지금 내가 아는 건데 하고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예, 우리 그 한자 공부하기 위해서입니다. 이거 이야기 모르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자, 회원님, 훈우 해주셔야 되지. 예, 달감자지요. 자, 두 번째 자는요, 요거 삼킬탄. 예, 요거는 안면 많지요. 예, 쓸 고. 우리 했지요. 쓸 고, 어, 예고 시리즈 했지요. 요거는요, 어, 요 하면 토네. 아이고, 토할 토. 야. 예, 형님. 다 맞추셨죠? 이제 글자들이 다 안면 있죠? 예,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회원님 먼저 해보면 회원님들이 이제 실력 테스트가 되는 거예요. 자, 이제 낮자풀이 들어갑니다. 자, 달 감. 예, 부수는 야는 재부수입니다. 예. 요거 이제 요 입, 입을 표현한 겁니다. 입 안. 근데 요 안에 지금 뭔가 음식물이 있는 거예요. 음식물. 요걸 표현한 글입니다. 예, 삼킬 탄자 볼게요. 예, 삼킬 탄자 부수는요, 뭡니까? 부수도 회원님들이 말씀해 주세요. 예, 입구. 자, 삼킬 탄자 볼게요. 예, 뭐, 글자가 이렇게 생겼죠. 요렇게 해가지고, 어, 입구가 있습니다. 우린 요거를, 어, 뭐, 일찍요. 예, 높을요. 또는 뭐라 합니까? 이거를, 아, 빨리 죽을요. 뭐 이렇게 하는데, 그걸 해가지고는 풀이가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바꿨습니다. 요거를 좀 제가 하는 거하고는 좀 다르지만 요거를 하늘천으로 생각했습니다. 예, 예, 뜻풀이가 잘 안 되고 입력이 잘 안 될 때는 또 다른 뜻으로라도 유추해내 가지고 빨리 연상을 해가지고, 예, 생각을 바꿔야 되거든요. 그래서 하늘천, 하늘의 입은, 예, 그, 너무너무 넓고 크기 때문에, 하늘의 입은 크기 때문에 무엇이든지 삼킵니다. 삼킬탄. 이래야만 쏙 머리 들어가죠. <laughs> 알겠죠? 예, 삼킬탄. 이렇게 해봤습니다. 쓸 고 다음 자. 예, 부수는요? 음, 예, 풀초지요.
아우, 요것도 앞면에 있습니다. 우리 옛고 시리즈 했지요. 자, 그럼 요걸 풀 게 아니고 우리 옛고 시리즈 복습 들어갑니다. 자, 옛고 오래고 시리즈에 회원님, 어, 여기다가 요, 여기 여기 변에다가 나무목을 붙이면 뭡니까? 마르고, 여자 여가 들어가면요 시험이고, <laughs> 예, 요 머리에다 풀초 붙이면 쓸고, 그죠? 또 뭐 있습니까? 어, 요걸 에워싸면 구들고, 예, 막 앞, 옆에, 머리에 막 이렇게 붙이면 글자가 막 자꾸 생겨나는 겁니다. 예, 이제 또 다시 써볼게요. 자, 그러면요, 오늘 또 여기라, 여기다가 물수를 붙이면요. 예, 서울 사람들은 오래 전부터, 옛날부터 물을 사 먹기도 하고 팔아먹기도 합니다. 예, 판다 이 말은 팔고 사고. 근데 이 글자를 하나 가지고 같이 씁니다. 팔아먹기도 하고 사먹기도 하고, 요 글자 하나가 다 지금 그, 그 뜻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하나, 하나 더 해볼게요. 여기 벌레충 붙여볼게요. 벌레충. 아, 땅강아지 고자입니다. 뭐 벌레가 오래되면 땅강아지 됐는가? 어이등 땅강아지 고. 예, 땅강아지 고자. 아, 오늘 또 새로운 것도 배웠죠? 예. 자, 마지막 자 토할 토 볼게요. 부수는요, 입구지요. 어, 회원님 요거 풀이해보세요. 예, 입에 뭐가 들어갔습니까? 흙이 들어갔답니다. 그럼 어찌해야 됩니까? 토해내야 되지. 예, 쉽죠? 토할 토 이렇게 하고요. 자, 이제 부수 해봤고, 예, 뜻풀이도 해봤고. 자, 그러면 그 뜻은요. 자, 달면 삼키고, 예, 쓰면 뱉는다. 그 뜻은 이렇습니다. 우리 속담에 있지요. 예, 간에 붙었다, 염통에 붙었다. 바로 그 속담하고 딱 떨어지는 겁니다. 예, 이게 무슨 뜻입니까? 예, 자기에게 이로우면은, 예, 가까이 하고, 좀 불리하다 싶으면 어쩌는 거, 이렇게 거부하고 배척하는 거예요. 예, 자기한테 덕이 돼야 그 사람한테 가까이 가고 사귀고 싶고 막 이러고, 자기한테 조금 덕이 안 되면은 그만 그 사람을 이렇게 밀어내는 거, 이거 별로 좋은 거 아니죠. 자기 이익만 위주로 해서 그래 하는 걸 우리가 보통 뭐라 합니까? 이기적이라 하지요. 이기적. 예. 이기적. 자기 이익만 생각하는 사람. 예. 이런 걸 이기적이라 합니다. 이건 별로 좋은 거 아니죠. <laughs> 예. 감탄고토. 예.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야기는, 예, 좀 기다려주세요. 예. 오늘의 두 번째 이야기는 뭡니까? 예. 갈이천정. 예. 형님, 훈우 불러주세요. 뭡니까? 목마를 갈.
제가 이거 쓸 동안에 두 번째 자 생각해 놓으세요. 요거는요, 어조사 이지요. 어조사 이. 예, 요거는요, 좀 어렵네요. 뚫을 천. 아이고, 내가 너무 빨리 말했다. 예, 회원님한테 기회를 줘야 되는데. 자, 요거는 다 아니까 바로 쓸게요. 우물정자지요. 예, 자, 뭡니까? 갈이천정. 자, 그러면은, 자, 이제 나자 하나하나 풀이 들어갑니다. 목마를 갈 부수는요? 예, 너무 쉽지요. 목마를 갈 부수, 어, 물수에다 뭡니까? 어, 회원님, 요거 무슨 자입니까? 우리가 했거든요. 요거, 요거. 다 갈자지요. 우리 다갈 시리즈. 내가 그거를 몇 강인지 외우지는 못해도 하기는 분명히 했습니다. 다 갈자입니다. 물이 다 마르니 목이 마르지요. 맞죠? 갈 가지고 단어가, 예, 갈증. 예, 요래 쓰면 됩니다. 예, 이 증세 증자지요. 예, 갈증. 요래 단어 되고요. 또 하나, 단어 하나만 더 해볼 거예요. 요게자 나와서 그냥 지나갈래 좀 서운하네요. 예, 갈. 예, 요게 우리 아까 요거 다갈이라 했지요. 다갈. 여기다 풀초 붙이면요, 칡갈자지요. 칡갈. 그러면 또 여기 뭐 나와야 됩니까? 칡이 나왔으면 이제 등나무가 나와야 되죠. 예, 등나무 등자. 자, 요거 먼저 쓰면 안 되죠. 등나무 등. 예. 예. 요거는 칡갈자고요. 요건 등나무 등자입니다. 갈등. 왜 우리가 갈등이 심하다 합니까? 자, 그럼 이 앞에 뭐 하나 붙여줄까요? 오른쪽 우. 우갈. 여기는요, 왼좌. 예, 그러면 우갈. 예, 좌등 되지요. 예, 칡은, 예, 이거 칡갈자니까 칡은 오른쪽으로 감기고, 등나무니까 등나무는 왼쪽으로 감긴 거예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감기고 왼쪽으로 감기고 요렇게 요렇게 하면 얽히고 섞이죠. 그래서 예, 우갈좌등. 그래서 이 두 자로 줄여서 뭘 했습니까? 우리가 예, 갈등 이렇게 했죠. 아유, 요즘 저 사람하고 내하고는 갈등이 심해. 이 말은 서로 지금 오해관계가 얽혀 있다 이 말입니다. 요 넉자를 줄여서 우리가 갈등하는 겁니다. 우갈좌등. 예, 전에 한 거 또 한 번 더 해봤습니다. 예, 예, 두 번째 자는요, 예, 어조사 있잖아요. 예, 요거는 말과 말을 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예, 어조사 이 또는 뭐 쓰일수 이렇죠. 이거 뚫을 천자입니다. 어, 뚫을 천자 볼게요. 음, 뚫을 천자. 야는 제부수지요. 제부수고, 야는 부수가 뭡니까? 구멍이 허리입니다. 구멍이 허리다. 요거 뭡니까? 요거.
요거 어금니 아자지요. 어금니 아. 요거 어금니 아자입니다. 어, 요, 요 어금니 납작한 모습이고, 이거는 어금니 뿌리입니다. 우리 어금니 착착하면 착착착 소리 나지요. 예, 요래 구멍을 착착착 뚫고 들어간다고. 뭡니까? 착착착이 천이 된 거예요. 뚫을 천. 기억하겠죠? 요래야 다 머리에 다 뭐가 뽑힙니다. 다음은 무슨 자입니까? 아이고, 이거는 뭐, 아, 어른 다 아는 글자. 우물정자. 부수는요? 우물정자 부숙하면 못 찾는다. 피디들. 오늘 피디들 한번 테스트 해보자. 내가 지금 우리 피디들, <laughs> 피디들 내 쳐다봐. 우물정자 부수.
음, 두이?
니는? 피디 쓰리는? 피디 투는 두이, 피디 쓰리.
제부수?
제부수. 아이고, 피디 원, 투는 두이라 했고요. 피디 쓰리는 제부수랍니다. 예, 아무래도 먼저 들어온 남이 낫다고 피디 투가 맞췄습니다. 두이입니다. 부수. <laughs> 두, 두이가 부수입니다. 자, 요거는 우물 틀 모양입니다. 지금은 구경하기 힘들지요. 예전에는 우물 이래 보면은 나무로 요런 모양을 내가 틀을 해가지고 올렸거든요. 근데 회원님 요런 글자 봤습니까? 요거는 무슨 글자입니까? 뭐라고요? 퐁당퐁자라고요? 저도요 한참 이걸 퐁당퐁자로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아니더라고요. 내가 정말로 창피해 죽겠어요. 몇 년 이거 퐁당퐁자라고 공부했는데, 아, 누가 그렇게 가르쳐서 난 그건 줄 알았죠. 예, 여기, 여기 뭐, 이건 부수는 이거는 점주입니다. 이거 무슨 자냐면은 내나 우물 정자입니다. <laughs> 이제 회원님들도 절대 이렇게 이거 퐁당퐁자 하지 마세요. 이것도 우물정, 이것도 우물정자입니다. 야는 두이가 부수고 야는 점주가 부수고. 예. 이래서 이제 해자풀이까지 해봤고요. 예. 그러면 이 그 뜻이 뭡니까? 우리 속담에 있습니다. 목마른 놈이 우물 판다. 무슨 뜻입니까? 목이 말라야, 예, 스스로 우물을 판다 이 뜻입니다. 그런데 거기는 진짜 뜻은요, 예, 목이 말라가 우물을 파가면, 파면 언제 그 우물 파가 그 물 언제 마십니까? 진짜 속 들어서 그건 아닙니다. 목이 마르기 전에 미리 준비하라 하는 그 뜻이 들어가 있습니다. 목마른 놈이 우물 파지 지가 급한 놈이 하게 돼가 있다, 이 말은 조금 예, 좀 달라요. 그 뜻하고는. 예, 그런 일이 있기 전에 미리 미리 준비해라. 예, 미리 미리 정보를 입수해서 미리 미리 급한 일 없도록 차분하게 미리 준비하라, 그런 뜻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예, 갈이천정. 예, 어, 예, 오늘 두 개 했지요. 앞에 뭐 했습니까? 감탄고토. 요거는 예, 갈이천정 두 개 해봤습니다. 예, 회원님, 우리가 어, 이 고사성어는요, 참 이 언어 수단이 참 빠르고 빠르면서도 내가 전하자 하는 그 뜻이 아주 이미지가 진하게 전달됩니다.
예, 그래서 회원님들도 예, 확실히 익히셔서 예, 언어 생활 풍부하게 예, 문화 누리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수업 여기까지입니다. 예, 다음 수업 시간에 다시 들어오겠습니다.